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무브먼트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무브먼트 코인 좀처럼 쉽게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다라는 건요, 당연합니다. 자, 왜냐? 바로 이 기관 쪽에서 지금 현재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안 나오는 건데, 이제 요 기관에서 곧 큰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무브먼트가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올 수가 없어요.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라는 거거든요. 지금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이 화면을 한번 보세요. 자, 제이피모건의 홈페이지인데 제가 팔 년을 근무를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직도 사용료 내고 보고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무브먼트 코인, 그렇죠? 지금 현재 이 무브먼트 코인에 대한 보고서가 이렇게 발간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눌러보면요, 이렇게 영문으로 나오는데 제가 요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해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해서 오른쪽에 번역된 내용이 나왔는데 제가 중요한 내용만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요, 무브먼트 투자자들이 시장에 상당한 자본을 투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관 자금의 유입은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가격을 상승시킬 거다. 그리고 일 번 기관 참여. 자, 누가 참여를 합니까? 바로 블랙록과 제이피모건이 참여를 합니다. 지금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요, 자산운용 규모가 경단이에요. 경단위. 몇십 조는 들어올 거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사 번 다가오는 투자 급증. 앞서 언급했듯이 대규모 자본 배치가 예상이 된다. 이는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이 투자자들의 낙관적인 시장 심리를 강화시켜줄 거다. 자, 지금 이 보고서에서 나온 내용들이 상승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하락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제가 이것까지 해석할 필요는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무브먼트 코인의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기관에서 투자가 시작이 될 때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릴 거니까 알림 설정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대규모 투자가 시작되기 전에 다시 한번 보고서가 발간이 됩니다. 어떠한 식으로 발간이 되냐면요. 자, 홈페이지로 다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위로 올려다 보면요, 이 제이피모건의 지금 현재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코인들 있죠. 그렇죠? 이 코인들은요, 보고서 검토가 끝난 코인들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코인 하면 바로 비트코인이 있는데 이 비트코인도 보고서가 출간이 됐고요. 네, 발간이 됐고 리포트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내용이 요 날짜 부분이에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할 거다. 지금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요 부분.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했을 때 차트는 이렇게 형성이 될 거다. 미리 보고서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개인이 기관을 못 이긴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비트코인이 그렇게 움직였는지 이렇게 움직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비트코인 요거 작게 해서 볼게요. 비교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요게 오른쪽이 지금 현재 보고서에 나온 내용이고 지금 요게 현재 내용이에요. 현재 차트 모양이에요. 그래서 모양을 보시면요, 어때요 여러분들? 똑같죠? 그렇죠? 제가 구십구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려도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서에서 나온 그대로 투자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알림 설정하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보고서가 나오면 저랑 같이 수익을 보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홈페이지 다시 가서 밑에 보면 여기 아더코인 보이시죠? 그렇죠? 아더코인도 마찬가지로 보고서가 발간이 됐어요. 아더코인 투자 계획의 검토가 끝난 보고서 발간이 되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차트가 나오죠. 그렇죠? 이거 제가 뭐 더 말씀드릴 필요 있나요? 지금 기관에서 미리 정했어요, 방향을. 그리고 이렇게 실제로 아더코인이 나왔는지 이것도 똑같이 한번 볼게요. 자, 빗썸에서 아더코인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차트를. 자, 이렇게 봤을 때 차트 모양을 보세요, 여러분들. 똑같죠? 제가 분명히 차트에서 설명드릴 때 여기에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보고서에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보고서에서 나온 그대로 제가 말씀을 드렸, 드렸어요. 그리고 보고서에서 나온 그대로 투자를 했을 뿐인 겁니다. 그래서 전부 다 큰 수익 보셔서 외식도 하고 여행도 다녀오셨잖아요, 가족분들과. 제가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그리고 저뿐만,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 보고서에 나온 그대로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 이번에 아더코인 저도 투자를 했어요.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최대예요. 이게 기관 프로그램 사용 조건인데 그래도 어떤가요? 손실보단 낫지 않나요? 일억이 됐습니다. 일억 제 자본이. 지금 이거 아더코인 투자해서. 장이 어렵다 어렵다 여러분들 무시하세요. 핑계예요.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겁니다. 곡소리 내봐야 좋을 게 뭐가 있나요? 건강만 해치지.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이백사십 퍼센트 칠천백만 원 수익 받잖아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 차트에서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에서 팔아라 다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문자로 뭐라고 안내해드렸어요? 일주일만 가지고 계셔라. 일주일만. 그래서 빗썸에서 이 아더라는 코인 매수해서 제가 매수가 육십팔 원, 목표가 이백삼십 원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제이피모건하고 블랙록에서 대규모 투자 검토가 끝났다. 겁먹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도 팔고 싶으면은 최소 백오십 퍼센트 넘기고 매도하셔라. 강조드렸잖아요. 저 또한 매수를 했고 수익 받잖아요. 그리고 매주 인증해드리잖아요, 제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관의 보고서 그대로 투자가 시작된 코인들로만 사고 팔아도요, 매주 수익입니다. 매주. 지금 뭐 업비트나 이런 빗썸, 이 왼쪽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코인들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거 관심 끄세요, 여러분들. 여기 올라오는 것들. 이미 다 올라왔는데 이거 뭐 사서 이거 건강만 버리는 거예요, 이거. 지금은요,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가 시작된 코인만 매수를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 코인들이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로 나오는 거예요. 남들보다 좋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서 남들이 살 때 팔아야 수익을 보죠. 뒤늦게 이런 거 들어가면요, 손실만 보는 거예요, 그냥. 이런 거 들어가면 다 물리고 진짜 운 좋게 수익 봐도 십 퍼센트 이내겠죠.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만 받는 쌓이는 수익이에요. 아직도 여러분들 손실로 힘들어하시고 다른 전문가들 도움을 받아도 별 소용도 없고 그러한 상황이라면요, 지금 도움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제가 안내해드릴 겁니다. 투자가 확정된 코인이 나오면 매주 안내해드릴 거예요. 이참에 경험을 해보세요. 안내받으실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꼭 저장을 해두시고, 자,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문자 메시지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세요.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매주 기관에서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정보 보내드릴 겁니다. 대신에 욕심 버리고 오세요. 욕심. 이거 욕심 없으셔야 됩니다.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분들만 문자 메시지에 일 번 바로 보내주세요. 왜 바로 보내야 되냐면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현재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문자 전송 예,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이 보고서에서는요, 이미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확신을 가졌고요. 지금 현재 기관에서 방향을 잡았어요. 그래서 이 코인 정보 빠르게 받아가셔서 가족분들이랑 외식도 하시고 여행도 다녀오세요. 그래야 저도 힘이 납니다. 욕심 없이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코인 안내 당연히 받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이쪽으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세요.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셔서 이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고 일억이 되고 오억이 되는 이 꿈을 꾸시는 분들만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긍정 가득한 마음으로 희망찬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